목공예 1은 상명대학교 미래백년관 기획전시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나무, 삶에 깃들다 전시입니다. 한옥의 안채를 주제로 목가구와 생활도구, 꾸밈 장식 등 다양한 소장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안채는 의와 식을 주관하던 곳으로 평안하고 안락한 안식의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전시실 입구에서 대표적인 안방 가구로 주로 옷을 보관하고 수납했던 먹감나무 2층농을 만나볼 수 있으며, 안방을 재현한 공간에서는 글을 읽거나 쓸 때 사용하는 서안과 등잔대, 열쇠, 문서, 귀중품 등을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도록 한 반다지와 함, 사계절에 따른 다양한 의복과 관혼상제의 격식에 맞춘 예복 등을 보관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장과 농, 머리맡에 두고 사용하는 머릿장 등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. 안채에서 사용하던 찬장 겸용 뒤주, 소반 중에서 다리가 하나인 일주반, 떡에 갖가지 무늬를 찍어낼 수 있는 떡살과 함께 실생활 도구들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. 옷을 짓기 위해 실을 짜내는 물레, 실을 감아두는 실패, 다양한 길이의 자, 다리미, 다듬이 방망이 등 의복을 만들기 위한 도구가 놓여 있고, 비오는 날에 신는 나막신과 신을 만들 때 사용하는 신골과 진신이 있습니다. 앉은 자세에서 볼 수 있게 설계된 좌경, 비녀와 향암 놀이개, 은장도 놀이개 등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 이러한 소장품들을 통해 그 당시 목공예의 실용성과 함께 생활상과 미의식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.